자, 보자.
어디 보자.
Rear dome light. Front dome light. Trunk light. Glove box light. Vanity mirror light.
Let's go. Yo. I'm like an addict, do I gotta have it. I ain't even playing, got a really bad habit. If it moves, gotta grab it. Fuse like a magnet, lose, won't have it till I'm doomed in a casket. I ain't playing, got a weird mind. If you work 8 hours, I'ma work 9. If the shit tastes sour, you should taste mine. I'ma stay in power for a long time. Get up, nah, I ain't a quitter. Toss me the ball, I'm a really big hitter. Big picture, I'm a straight killer.
그렇게 많이?
케첩을 지우개를 찍어 먹어도 맛있다.
구.
오. 아, 근데 여기 진짜 좋은 것 같아. 응. 오, 바람!
그러니까. 제발.
우와, 신기해, 남자들.
돌아왔구나. 반갑다.
근데 물 흐르는 거랑 해서 너무 멋있다.
괜찮아.
어, 하자. 벨로스터 차박했다. 되지? 되는 거 다 알고 있지.
응. 그래서 왼쪽이었지.
어.
과연 누가 있을 것인가?
그러게, 없어야 되는데. 진짜 먹방장 같다. 불 꺼졌다.
어.
이제 하면 돼.
자, 가자.
가자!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
예, 필요한 장소 및 장비를 제공하며 사용자의 차량 정비 비용을 줄이기 위한 위 내용을 동의하지 않으시면 셀프정비소 이용이 불가능합니다.
어디서 떨어지는 거야?
감사합니다. 센카 24 관리.
근데 뜨겁다, 밑이. 저는.
자,
어, 나와? 바로?
이렇게 하다가 뚝뚝 떨어질 때 한 방에 빡!
오, 야, 그러네. 와, 쭉쭉 나오는데? 이거 다 나오는데 얼마나 걸려? 오늘도 <laughs> 공구를 찾는 초라한 뒷모습. 음.
여기도. 오, 비켜, 비켜, 비켜.
으.
아, 네.
아, 여기도 뭐가 오일이 나오는구나.
자, 여기가 더.
어.
오일캔에다가
어. 어, 뭐야? 그걸 부어줘? 어, 짱 신기해.
먼저 소량 부어주고 맨들맨들.
오, 웃기다.
자, 토크렌치로
응.
규정 토크로 조아줍니다. 자, 흥해. 손으로 잠궈주고 어이구 무거워. 필터 갈기 전에 이걸 먼저 떼주고, 자, 이렇게 빼고 나면 짜잔.
응. 아, 뭐 엄청 깨끗한데?
그때
아니야? 되게 아. 응, 얘가 훨씬 깨끗하다.
15,000km 정도 사용한.
딱, 딱 끝.
끝!
이제 마지막으로 딱히 별 누유나 누수는 안 보이네요. 다행히.
다행이다.
굉장히 다행히 깨끗하네 아주.
음.
마지막 통
음. 오.
다시.
음.
네, 보석! 번호 끝! 죄송합니다.
햇빛이 안 쐬서 좋다. 정원도 예쁘네. 꽃이 많아. 아직은 조금 쌀쌀하네. 아, 멍멍이도 같이 왔으면 진짜 좋았겠다, 그치?
동반될 줄 알았나 뭐. <laughs> 그러게.
그러니까 완전 딱인데 우리 다음에 꼭 같이 오자.
그래.
차량도 올라갈 수 있어?
관리 차량 아닐까?
그렇겠지?
어.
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여기는 강아지 옷에 묻은 것 같은데 강아지가 없어, 언니는?
아, 두고 왔어요, 집에.
아.
근데 이 강아지 데리고 왔으면 줄라래.
<laughs> 감사합니다.
와, 근데 경사가. 근데 내가 진짜 느낀 게 애기가 한 두세 살까지는 진짜 강아지랑 똑같은 게 같아. 근데 여기 강아지도 올라오기 꽤 빡세겠는데?
사람이 빡셀까? 강아지가 빡셀까? 우와. 여기 호수 되게 좋다. 여기 앉아 찍자, 얘들아. 어? 와. 근데 물고기가 있다. 그치?
그러네.
어. 이거 봐, 여기 물고기 가까이. 다시 돌아서 내려와야 합니다. 이 점을 참고해주세요. 이야, 풍경 좋다. 나오네.
아.
갈 거야, 우리.
와우.
우와. 돼지 아니야?
아이, 갠데 얼굴이?
뭔가? 짱두 독수리? 아닌지? 아니지?
개잖아, 개. 가자.
어, 육자회담. 아, 북극곰이잖아.
곰?
이거 곰이라 써있어, 북극곰.
이보시오, 이보시오.
아, 진짜 치와와의 매력에 빠지면 헤어나올 수. 잘 간다. 같이 가자. 빠르긴 빠르네.
저기 네. 사장님 내리실 때 조금만 생각해 주세요.